곤약살이라는 게 생으로 먹으라는 건지 밥.
지금 무슨 이야기를 하고 계시죠?
지금 일주어터의 시즌 비시즌 다이어트 영상을 봤습니다. 저도 알아요. 제가 좀 빼야 되는 거.
그래서, 그래서 비 다이어트 하실 거예요?
어떡해요? 어떡하죠? 걸리면 같이 하실 거예요? 수경 다이어트 결심하자. 그럼 저희가 지금 이월 십이일이니까 이월 십삼일부터 언제까지?
설날이에요, 설날.
이월 이십일까지. 우리 이제부터 많이 먹지 않기로 약속. 땅땅땅땅땅 땅땅땅땅. 휘! 두둥 두둥. 두둥. 미쳤나봐. 나 지금 명절이라 그래. 오씨 깜짝이야. 오씨 뭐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아침 여덟 시 좀 넘었고요. 미온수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아니 어젯밤에 너무 충격적인 수치를 봐서. 체중을 측정하고 있습니다. 어, 봐봐. 인바디 검사를 시작합니다. 한번 있어보자. 최악이네요. 오, 지방량이 사십구 점 팔. 와, 미쳤다. 진짜 미쳤다. 몸무게는 어제보다 물론 어제 많이 먹어서 구십팔 나왔는데 지금 구십칠로 찍긴 했으나 제 인생 역대 몸무게고요. 지금 보시면은 근육량이 이십육 점 이이고 어, 체지방량이 사십구 점 팔이에요. 제 생각에는 이거는 최대한 보존하고 얘를 조금 줄여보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렵지 않겠... 어려울 거예요. 아! 뭐 살이 빠졌는데 알겠는데? 우리 원래 십 분 약속했거든요? 아, 못할 것 같아. 요렇게 먹겠습니다. 후후, 맛없겠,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음! 자몽도 오랜만에 먹었는데 맛있다. 사과가 제일 맛있다. 오! 딱 좋아.
안 뜨거워?
어, 많이 안 뜨겁네?
이게 편편한데?
음! 점심 식단은 관리버님이 준비해 주십니다. 짜잔. 관리버님이 준비해주신 점심 식단입니다. 닭가슴살과 고구마가 추가되었고요. 어, 약간 벌써 기운이 없기 시작했는데 팔 일 동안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된다 이 말이다 말이죠. 자, 먹어보겠습니다. 그래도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아, 아, 아. 차가워. <laughs> 음. 나도. <laughs> 최악이야. 나라 잃으신 분인 줄 알았어요? <laughs> 저희 둘이 빵빵맨 채널 운영하는 거예요. 어떤 분이 똥쓰라고 댓글 달아서 상처를 많이 받았거든요. <laughs> 이제 바꿔주세요. 통스로. 응, 살릴 수 있잖아.
맞아.
모든 사람 다 날씬한 법은 없잖아.
구 킬로그램 좀 심하지. 여기까지 가자.
그렇지. 근데 다행, 얼마나 다행이에요, 여러분. 긍정적으로 생각하세요. 백 킬로그램가 넘지 않았다. 네, 여러분 드디어 저녁 시간입니다. 일곱 시 반 정도 됐고요. 여덟 시간 내로 모든 걸 먹으라고 했으나 제 생각에는 한 시간 정도 어긋난 것 같아요. 아주 저는 so simple 합니다. 계란 두 알, 사과 절반. 간단하게 좋네요. 아, 금방 먹고 좋다. 먹어볼게요. 꾸역꾸역. 꾸역꾸역. <laughs> 첫날 차 크게 데미지 없고요. 아무래도 아침에 한약을 한 포 먹어서 그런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얼마큼 감량할지는 모르겠으나 음, 주변인 모두 많은 이들에게 다음 주 토요일까지다, 이십 일까지다 라고 말을 해놨기 때문에 입에서 말이 나가는 이상 해야 될 것 같고요. 배고플 것 같으니까 일찍 자겠습니다, 오늘은. 아, 오죠. 귀신 같아 보이죠? 아래 이거 간접등이 있어가지고. <laughs> 아, 진짜 못생겼네. 유산균입니다. 먹을게요. 저 어깨 트레이닝 센터. 약간 눈매가 갑자기 좀 날렵해 보이지? 기분 탓인가?
체중을 측정하고 있습니다.
어, 카메라 하나 들었는데 이백 그램 들었다. 스트레칭 같지만 안 들은 느낌. 끝나고 시작합니다! 뭐야? 뭐, 뭐 하실 거예요? 오!
어! 어, 어머나! 누가 얼굴 하자고 했지? 내가! 어, 진짜! 아! 자, 오늘 운동 여기까지로 아침 운동 마쳤습니다. 박수. 밥 먹으러 가자! 이렇게 아몬드가 없어가지고 아몬드는 이따가 점심 때 먹기로 했습니다. 약간 여기다가 시리얼 같은 거 넣어 먹고 싶다, 요거트. 응?
시리얼
주변에서 첫 번째로 찾은 곳은 나운동에 있는 멕시칸입니다. 찾으신 정보가 이건가요?
아니요.
아니에요. 치킨 먹고 싶다고 안 했거든요?
두 시에인데 이것저것 할 일을 하고 점심을 먹기 시작했습니다. 짜잔. 보시나요? 닭가슴살 소세지와 약간 오늘은 이거 한 덩이 더. 아래 사과, 오이 추가했습니다. 또 아침에 못 먹은 아몬드 다 먹는 건 아니고요. 잘 먹겠습니다.
드디어 저녁 시간입니다. Only 계란 두 알과 사과 하프. 내일 아침에 운동 두 번 할 생각 아니라 신난다. 내일은 체육관 운동하고 아홉 시에 좀 일찍 가가지고 개인 운동하고. 여보세요? 아, 실패. 음, 너무 맛있다. 엄청 부드럽네? 음! 바로 삶아 먹으니까 오지게 맛있네? 이렇게 먹어, 먹고 운동까지 했는데, 식단하고 운동했는데 살 안 빠져있으면 화날 것 같아. 안 빠져있으면 포기. 열받아서 안 함. 다시 말하는데 안 빠져있으면 내일 포기합니다.
안녕하세요. 아침 공복 무게를 재고 따뜻한 물과 유산균 먹으려고 합니다. 유산균.
그리고 오늘 집 쟀더니 그 구십사 점 일이 나왔는데 어제 밤에는 구십사 점 팔이었거든요. 자고 일어났더니 조금 내려갔고요. 오늘도 식단하고 운동하면은 조금 더 내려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저는 무게가 잘 안 내려간다고 생각했던 편인데요. 착각했어요. 그동안 제가 식단을 제대로 안 했었나 봐요. 이렇게까지 제가 절식한 적은 처음이거든요. 확실히 빠지네요. 오늘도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열심히 하기나. 화이팅! 음.
발뒤꿈치와 발바닥을 둥글게 유지시키세요. 오늘의 아침 식단입니다. 굉장히 푸짐하죠? 오늘 아침 운동이 굉장히 힘들었기 때문에 그동안 곤약쌀 안 먹었었는데 어제 반품샵에 갔다가 이거를 팩에 들은 걸 발견해서 한번 먹어보려고 한 팩 샀고요. 다 야채거든요. 뭐 아래 고기 깔리고 이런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요 두부면, 두부면 팔길래 샀습니다. 그동안 단백질을 조금 덜 들어간 것 같아서 그람수가 있기 때문에 두부면 추가해봤고, 계란과 사과에 깔렸고, 아몬드, 아몬드 있다. 그리고 오이 같은 거 잘 안 찌는 거 아시죠? 그 다음에 여기 요거트 남은 거에다가 견과류 조금 넣어서 먹겠습니다. 요렇게 먹어볼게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점심은 공설시장에 있는 사냥꾼 샐러드 집에서 요렇게 아주 좋죠? 닭가슴살도 있고요. 토핑에 고구마가 있어서 걱정 없이 먹을 것 같습니다. 이걸로만 할게요. 여기 아몬드도 있네요. 계란 하나 있는데 또 주셨으니까 어쩔 수 없이 먹어야죠. 잘 먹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비 선생님, 일주어터 선배님 다이어트 사 일차입니다. 아침에 공복 무게를 쟀는데 구십삼 점 육이 나왔습니다. 너무너무 배가 고팠지만 마음을 한번 다잡혔습니다. 오늘 아침도 미완스랑 유산균 시작해볼게요.
<laughs> 아직도 운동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여기 팔도 너무 아픈 거예요. 근데 아침도 너무 아픈데 근육통은 또 약간 살아있음을 느끼게 하는 것 중에 하나이니까 오늘도 역시나 근육통을 한번 만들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후딱 마시고 이동해 볼게요.
사 일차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어, 갑자기 벌써 오시네? 오전 운동 이렇게 마쳤고 땀이 굉장히 납니다. 보이시나요? 이렇게. 아침 식단하고 점심 식단하고 저녁 식단하고 오늘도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아!
네, 운동을 마치고 오늘의 식단을 먹겠습니다. 오, 짜잔. 이렇게 샐러드, 토마토, 아몬드. 아몬드를 볶았더니 약간 엄청 고소한 향이 싹. 사과, 요거트 and egg. 여기 빵이 있는데요. 이거 걸리버님 드실 거긴 한데 약간 고민인데 한 조각만 먹을까 생각 중입니다. 왜냐면 지금 여기 곤약밥이 빠졌어요. 아니라는 생각 아니에요. 음, 저녁 늦게까지 일할 건데 전주까지 운동도 해야 되고 괜찮지 않을까요? 그리고 작은 걸로, 작은 걸로 하나. 이게 작은 거냐고요? 여기 더 큰 게 있기 때문에 이게 작은 게 확실합니다. 이걸로 한 조각만 먹겠습니다. 룰룰루. 잘 먹겠습니다. 어? 젓가락을 안 갖고 왔네? <laughs>
역시 탄수화물 옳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드디어 저녁 시간입니다. 사실 왜 점심이 없고 저녁이 있느냐? 제가 점심에 전주를 다녀오느라 바빠서 밥을 못 먹었고 오픈하고 나면은 저녁을 못 먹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점저를 함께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가게에 있는 양배추랑 당근 오이를 조금 썰어 준비해봤고요. 계란 두 알과 사과 두 알이 두 반쪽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솔직 고백할 게 있는데 원래 닭가슴살이랑 고구마를 먹어야 되거든요. 제가 아까 마트 장 보러 갔다가 닭가슴살 너무 먹기 싫은 거야. 뭔지 알죠? 오늘 제가 사 일차잖아요. 당연히 먹기 싫어요? 먹고 싶어요? 맞아요. 먹기 싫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쩔 수 없이 저도 그럴 것 같아가지고 이 크래미를 좀 샀거든요. 오늘은 닭가슴살 대신 이 크래미로 한번 대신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저의, 제 가게입니다. 아직 오픈 전이라 한산하기 때문에 후다닥 먹고 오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식사입니다. 음, 음, 이 사회의 맛 염분. 오늘 떡볶이랑 김치찌개가 너무 먹고 싶어서 혼이 났습니다. 제가 삼 일간은 혹시 모를 식욕을 억제하기 위해서 다이어트 하느라 아침에 한 포 챙겨 먹었는데 오늘 안 먹었는데 나쁘지 않네요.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안 먹고 토요일까지 한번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맛있게 식사하고 저는 내일 아침 몸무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여러분, 눈 옵니다. 밤새도록 눈이 아주 많이 왔습니다. 유산균 하나 먹고 미역수 마시고 운동 가볼까요? 아, 따다다. 체육관 앞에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짜잔. 눈이 엄청 많이 왔죠? 길이 엄청 미끄러워서 엄청 늦게 도착했고요. 제가 자꾸 이런 사실들을 강조하는 이유는 지금 벌써 아홉 시 사십 분이어서 개인 운동은 안 될 것 같고 와드를 바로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체중을 측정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인사하세요. 네, 체육관 식구들이랑 함께 할 거예요. 제자리 뛰어도 됩니다.
오늘은 샐러드와 여기 두부면 조금 먹고요. 사과 반절 있는데 약간 고구마 반틈만 추가해봤습니다. 맛있겠죠? 여기다가 계란은 삶고 있어가지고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잘 먹겠습니다. 오늘 운동이 매우 힘들었던 관계로 열심히 먹어보겠습니다. 짠. 아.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 저 눈앞에 이러고 있기 못하고. 먹을까 말까 어떡해. 먹고 싶어. 이거 항공커피에서 출시한다고 해서 제가 이거 맛을 안 보일 수가 없잖아요. 아이스크림 많이 찍으면 안 되는데? 점심 식단 다 해놓고 이거 먹으면 한 조각만 먹겠습니다. 한 조각 먹고 딱 은하수 가서 식단하겠습니다. 미안합니다! 미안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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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크로플을 한 조각 먹은 관계로다가 양심상 점심 저녁 오늘 또 합쳐야 될 것 같고요. 오픈해가지고 바쁠 수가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 미안하지만 오늘도 크래미를 좀 먹어봤습니다. 개인적으로 어저께 너무 맛있어가지고 어제 당근이 너무 달고 맛있어서 오늘은 당근을 좀 넉넉하게 넣어봤어요. 야, 양상추만 먹다가 양배추 먹으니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잘 먹겠습니다. 내일 아침 공복무게로 돌아올게요. 오! 많이 내렸다. 아침으로 프로바이오틱스 하나와 미온수 그득하게 채워서 먹고 운동을 가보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이제 시간 열한 시. 오늘 오전 운동 마쳤습니다. <laughs> 엄청 쩔었을 것 같은데 여러분 땀나는 거 보십시오. 와드가 너무 빡세서 역시나 땀을 이렇게 한 바가지 넣고 땀뽀 안에 땀 흥건한데 보여줄 수가 없네. 오늘은 기력이 없네요. 매우 배가 고프고 기운이 없습니다. 근데 왠지 운동이 끝나니까 조금 살아난 것 같은 기분이지. 아까 너무 기운이 없어가지고 <laughs> 힘들었거든요. 씻고 식단하러 가보겠습니다. 짜잔, 오늘도 남만셀, 남이 만든 샐러드입니다.
후후! 이따가 사과랑 아몬드 요거트만 먹으면 될 것 같고요. 저는 드레싱은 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을 해야 하기 때문에 제가 아침 식단으로는 못 버틸 것 같아서 오늘은 조금 과식, 남만셀에 있는 리코타 치즈나 대게슴살, 올리브라든지 이런 것들 먹어보겠습니다. 기본으로 빵이 한 조각 있는데요. 저번에는 안 먹었거든요. 오늘은 먹겠습니다. 안 될 것 같아요. 매우 매우 힘들고 매우 매우 피곤하고 배고픕니다. 운동 끝나고 관장님이 굴세상에 가자고 꼬셔가지고 엄청 흔들렸는데 굴국밥 진짜 맛있거든요. 매생이 굴떡국 이런 것도 진짜 맛있고 꾹 참았습니다. 저희 집 가훈이 뭔지 아세요? 먹고 부대끼자예요. 가훈대로 실천하지 못하고 있다고 지금.
어, 다시 도전해보자. 계란 쏙 먹는 거.
천퉁처럼?
네.
천퉁님 보자. 도전!
음! 음! 오!
음!
음! 이게 계란에 물기가 촉촉하게 있어요. 이렇게 들어가네.
열 시 사십 분이고요. 집 앞에 도착했습니다. 아침 식단 이후로 바빠서 먹지 못했습니다. 시간이 없어서 먹지 못했고 다이어트를 하면서 또 느낀 게 다이어트를 하니까 뭐를 중간에 때울 수가 없다. 끼니를 잘 챙겨 먹어야 돼서 때울 게 없어요. 그래서 지금 여태 먹지 못했고 그 차에 있던 고구마 삶은 게 하나 있어가지고 그것만 우걱우걱 먹고 오늘은 약간 기운도 없어서 뭐 먹지 못할 것 같고 이대로 자고 내일 아침에 다시 먹어보겠습니다. 갑자기 현타 오네요. 배고파요.
구십이 점 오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금요일 마지막 운동 마쳤고요. 아, 굉장히 힘들고요. 한번 보세요. 약간 역대급으로 힘든 날이 아니었나 싶고요. 이렇게 마지막 날까지 운동 열심히 했습니다. 오늘 남은 시간 동안 또 식단을 마무리한 다음에 내일 아침에 공복 무게로 마무리 지어보겠습니다. 정말 일주일이 너무 기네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짜란, 칠 일차 오늘의 첫 식사입니다. 사과 반쪽, 샐러드, 방토, 계란 두 개, 그리고 오늘은 요거트에다가 이렇게 사과를 찹해가지고 아몬드를 소소소 한번 뿌려봤어요. 여기 한 다섯 개 있는 것 같아서 오늘은 저 아몬드 열 개만 먹으려고요. 그럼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거 먹으면 맛있잖아.
가게 오픈을 마치고 이제 점심이지만 거의 저녁 시간이죠. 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사냥꾼이고요. 오늘도 드레싱은 빼겠습니다. 계란 하나 먹으면 이따 덜 먹으면 되니까 뭐. 오늘은 닭가슴살 대신 아보카도랑 연어입니다. 와, 아보카도 얼마 전부터 먹고 싶은데 말이죠. 기분이 좋은 게 뭐냐면 오늘까지만 이렇게 식단을 하고 내일 아침에 공복 무게를 잰 다음에 아주 깔끔하게 끝낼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기분이 너무 좋아요. 여러분, 주문이 들어왔기 때문에 한 입만 입에 넣고 요리를 할게요. 음, 음, 맛있어. 오, 진짜 맛있다. 연어도 단백질이라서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드레싱이 안 뿌렸으나 이 연어에 약간의 간이 돼 있어가지고 그래서 맛있나? 어쨌든 약간 사냥꾼 제 최애는 연어로 바뀌었습니다. 짜잔. 여러분 지금 열 시 삼십 분이고요. 사실은 아까 아까 먹었어야 되는데 <laughs> 계란 두 개와 사과 반 개를 여지껏 먹지 못했습니다. 어, 바쁜 수장님의 일과를 보내다 보면은 이렇게 가끔 끼니를 놓칠 때가 있다고요. 음, 조금은 배고프지만 우리 고객님들이 든든하게 식사할 수 있다면 저 하나쯤은 굶어도 괜찮아요. 여긴 저희 집 앞 주차장이고요. 계란 두 개는 패스하고요. 그냥 가볍게 사과로만 먹고 하루를 마무리할게요. 지금 열 시 반이라 세상에는 왜 이렇게 맛있는 게 많을까요? 지극히 개인적인 다이어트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너무나 감사하고요. 은하수 수장님의 브이로그로 돌아오거나 또 기회가 된다면 다이어트 영상으로 한 번 더 돌아와 볼게요. 어쨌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공복 무게로 뵙겠습니다. 이월 이십일 토요일 마지막 몸무게 측정입니다.
체중을 측정하고 있습니다. 양손으로 손 장갑을 잡 인바디 검사를 시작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드디어 이월 이십일 드디어 마지막 날입니다. 비 선생님, 일주어터 선배님의 다이어트가 끝이 나지 않을 것만 같았는데 이렇게 드디어 끝이 났습니다. 오늘 저는 구십이 점 육 킬로그램으로 마무리하고요. 일주일 동안 운동하고 식단하면서 굉장히 느낀 게 많은데요. 일 번, 그동안 내가 했던 식단은 식단이 아니었다. 두 번째, 제가 운동을 그동안 그냥 대충 했거든요. 하는 게 어디야? 하는 것에 의의를 두자라는 마음에 이렇게 대충 했었단 말이죠. 근데 이번 주는 제가 진짜 열심히 했어요. 체육관 운동도 대충 하지 않고 최선을 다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몸무게로는 구십팔 킬로그램로 잡을게요. 왜냐면 약간 극적인 게 필요하잖아요. 그쵸? 구십팔에서 구십이 점이 됐으니까 오 점 사 킬로그램가 빠졌습니다. 근데 제가 인바디를 매일매일 쟀어요. 비교를 좀 해보자 할까 해서 했는데요. 첫째 날이랑 마지막 날만 비교해볼게요. 근육량이 조금 빠졌네요. 일 점 이 킬로그램 빠지고 체지방은 제가 사십오 미만으로 내려갔으면 좋겠다라고 했으나 어려울 것 같았습니다. 사십구 점 팔에서 사십칠 점 육 킬로그램가 되었습니다. 박수!
아주 축하받을 만한 것, 내장지방률인데요. 내장지방이 십삼이었어요 원래는. 그런데 지금은 구가 되었다. 박수 해주세요. 구가 되었다. 자, 이렇게 인바디 분석도 끝내고요. 앞으로도 제가 이 세상에서 조금씩 사라지는 모습 지켜봐 주시고요. 수갱스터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설날을 맞이하여 다짐했던 저의 다이어트 영상 이렇게 즐겁게 즐겁게 본 거 맞죠? 즐겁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더 재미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뻥뻥뻥뻥 뻥뻥뻥뻥.